안녕하세요. 아주TV 이수완의 국제레이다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구 년 만에 처음으로 경기 침체에 진입하면서 신흥시장 위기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남아공의 이 분기 지디피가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일 분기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에 이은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면 경기 침체에 들어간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 분기 영 점 육 퍼센트 성장을 기대했던 시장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남아공 랜드화 가치가 이 점 팔 퍼센트 내리고 국채 수익률은 작년 십이월 이후 최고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사 일 엠에스시아이 신흥시장 통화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해서 한 달 만에 최대 낙폭을 보였습니다. 올해 이월 부패 정권이 물러나고 시릴 라마포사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고개를 들었던 남아공 경제에 대한 낙관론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철저한 인종차별 정책인 아파르트헤이트의 유산과 씨름하고 있는 남아공에선 최근 토지 개혁을 둘러싼 갈등도 커지고 있습니다. 라마포사 대통령은 인구의 십 퍼센트도 안되는 백인에게 칠십 퍼센트 이상 집중된 토지를 무상으로 몰수해서 흑인들에게 재분배하는 내용의 헌법 개정을 추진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터키, 아르헨티나 등에 이어서 남아공의 경제 불안이 국제금융시장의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구월에도 투자가들의 근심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달 하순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과 맞물려서 신흥시장 리스크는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주경제 글로벌 에디터 이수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